여기는 청암사입니다. 야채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채 무침에는 양배추, 더덕, 아스파라거스, 노란 피망, 빨간 피망, 당근, 고구마, 주황색 피망이 필요합니다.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잘라놓은 야채를 데쳐 보겠습니다. 야채가 살짝 익을 정도로 데쳐줍니다. 당근은 시간이 많이 걸리므로 미리 넣어주세요. 고구마도 같이요. 양배추를 넣어주세요. 고구마 이렇게 노래졌지요? 요때 꺼내줍니다. 당근도 이렇게 빨개집니다. 요때 꺼내주세요. 데친 야채를 물기를 빼줍니다. 더덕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데친 야채를 썰어보겠습니다. 피망의 껍질을 까주세요. 아스파라거스도 껍질을 벗겨줍니다. 4cm 내지 3cm 길이로 잘라줍니다. 두께는 3mm 정도요. 가운데 부분 한 3cm 정도만 남기고서 잘라주세요. 요거는 소스에 넣을 겁니다.
야채에 들어갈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덕, 통깨, 된장, 식초, 과일 효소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넣은 양념을 갈아줍니다. 야채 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